아, 참.
아, 돈 줬다.
해설자가 없어, 해설자.
기다려 기다려.
이 경기가 좀, 형, 작지, 장, 경기장이요.
어?
일반 규격은 아니죠?
일반은 아니지만 이거 한 거야.
그러니까, 너무, 그죠? 선수들 하는 건 아니잖아요.
조금 짧은 것 같아. 야, 중고, 야, 중학생들은 충분해.
조금 맞는데 길이가 짧은 것 같은데?
있는 사람 뭐 할래? 나 맞게.
백 미터, 너 백,
얘기 안 될 것 같다고?
영상 올라가, 영상 올라가! 봐봐!
<laughs> 뭐야?
봐봐야지.
나 한 번 더 돌린다.
저 형수 올라왔다며.
사이드!
왼쪽.
지방 아니야?
엉덩이로. 엉덩이로.
여기 올라가야
오늘 만나려고?
내릴 거야.
얘 온다고?
넘어갔다.
뭐야, 빨리 이름 써.
그냥 케이티엑스 타고 오라 그래.
그 저희 동네 그
승기 어 들었어. 그럼 거기 뭐야 뭐야? 버스?
못 내려가자. 고조 안 내려가, 고조! 고조 씨.
도일아, 살살 차! 도가니 나간다, 도가니!
야, 무일이 탑이야? <laughs>
아, 자고 저기서 아예
좋다.
멀잖아.
그래?
가면서 이제
슛 안 들려.
그래도 공기가 많이 안 그러네.
전사 있어?
게임 뭐해?
은순아 올라왔어.
어, 병호, 병호, 접어, 접어, 접어야 돼.
안 돼.
업이야, 임마. 업이야. 아유, 나 참. 그러니까 좋아.
제
좋아, 좋아, 형 보고. 아무도 없어, 아무도 잡아.
어머나. 시끄럽더라고.
떠나서 내려와야 돼, 슬슬 내려와야 돼.
앙커 윙 누구예요?
슬슬 내려와, 슬슬 내려와. 병호 거 좋아.
저 언제 내려갔지, 저게?
그런 거 이제
박지성이야?
그런 거 이제 연속으로 뛰면 이제
상대가 두 개라며?
영상 좋아, 좀만 내려가줘, 좀만 내려가줘.
원성이 형, 아픈 것도 창피하죠?
다리가 길어.
공기 없냐? 아, 하수도 없어. 아, 근데 아니 저 아니 이거 차 올라올까봐. 도저히 도저히 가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 가방에
저기 이게 뭐?
아, 야, 우리 다 솔직히 다 손이야.
아,
아, 내가 이거 딱 양보 하나서.
형이 저기 박스테이크가 나을 것 같아.
아니, 확실히 안 나왔어요? 오늘 뭔 일 있어요? 차마까지 갖다 내는 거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내가 저희 새끼 지금 나 새끼 있어.
여기 있는데 이거?
야, 왜 그러냐? 좀 아픈 것 같다.
아, 이나 밤에 뭐 하길래 이렇게 하냐?
야, 이거
칠분이 어떻게 해야 돼?
확실히 계속 대박이야.
아우 아우 왜 이렇게 많아? 누가 이거?
아야, 날씨 더워가지고 파란색 바꿀까 하다가
아, 맨날 물만 먹죠.
좋아해서
많잖아.
아, 이거 샀잖아. 이거 캠핑 이거.
아, 이거 저거 싸지 뭐 사고.
얘기했대잖아, 이씨. 야.
음료수 좀 다양하게 좀 사자 진짜.
아, 충분히 못 들었는데.
됐다. 왔어. 아우.
아, 여유 있어. 사달라고 말하면 이번에 말해 그러면.
아, 그래?
야, 이거 빨리 찍어.
야, 애들이 이런 거
아닌가 봐.
어, 말해. 그러면 사올 거야.
이게 내가 카톡방에
어, 말해. 그런 거 얘기해도 돼. 상관없어.
자유 자유.
바꿨어야 되는데 안 바꿨어.
그러니까 효철이 형이 혼자 사니까 들고 오기가 힘들어. 그래서 어.
아니 그냥 너가 들고 오면 되잖아.
나 이거 하고 오잖아.
아니 그거 안 먹었잖아. 그 이거 가방 하나도 봐.
너가 사와.
어, 지민 좋아.
너, 돈 줄게.
보이지?
근데 그런 거 얘기해도 돼. 상관없어. 돈 있어.
반대, 반대!
그냥 때리지.
아, 좋아!
막, 막 까다로워. 처음에 좀 여기.
원래 저번에 어디
잘 잡아.
가는 출발!
같이 모르고 많이 같이 뛰니까 짧게 하기 편해.
아, 나이스!
그러니까 벌써 바뀌었는데 저
어, 아이템 소중했네.
여기 여기가 어르신 나이가 한 조금 더 어려 보이시는 분보다
그냥 골을 아예 못 잡는 건 아닌데 그래도 좀 뻥뻥 질러 한번
준수야, 너 이거 영상은 봐? 한 번씩?
어쩌다 한번.
어쩌다 한 번? 일용이는?
저도 가끔 봐요.
그래?
근데 그게 뭐 가까이서 이렇게 안 잡히니까 사실 크게 막 그냥 골 넣었다 정도만 알지 뭐 그걸 잘 몰라.
어. 음. 좀 더 확대해서 올- 할까?
반대 있다, 반대!
굳이 그러진 않아도 돼. 그래도.
와, 나이스!
오!
아우!
까비 까비. 까비다 까비.
뭐야,
홍진이가 올려, 홍진이가.
어 했어.
저기서 뛰어가도 되는데
아, 근데 키가 아까워.
오늘, 오늘 홍기 다 윙이죠. 근데 윙인데 너무 안쪽으로 많이 들어와 있어.
이제 내가
골, 골 넣으려고 그래. 골 넣으려고.
야, 무일이 좋다. 뭐! 뭐! 어! 어!
이렇게
에이.
아!
가니까 동이가 이기는
반대 있다, 반대! 나이스!
제대로 잘 찼으면은 들어가는데 너무 그냥
요즘 뭐 골을 좀 잘 못
근데
이게 압박을 아예 안 해서 진짜 편해.
이게 뭐 할 게 없어.
다 여기 주면 돼.
압박이 없으니까 뭐 무리하게 드리블
천천히.
뒤에 간다! 간다! 간다!
용건이 형 보면 공 갖고 어쩔 줄 몰라.
일단 이거야.
어쩔 줄 몰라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위로, 위로 따. 아, 위로 따.
아, 절로 뒤로 땄어야 돼.
뒤로 뒤로.
저기, 저기, 저기 팔 쪽으로 땄어야 돼.
아, 근데 위에 가니까 되게 시원하다.
여기 진짜 시원해. 여기도 지금 출발했어.
야, 씨. 이 새끼 저래 잘 나와. 왜 그래, 진짜.
더 많이 벌려야 돼.
여기 계속 들어가시면 여기로 보시죠. 밑에 쪽, 밑에 쪽.
야, 보고 좀 차라. 그냥 막 우당탕탕이.
아,
근데 이 정도면 날씨 좋은 거 아니냐? 더울 줄 아는데 되게? 그치? 엄청 더울 줄 아는데 오늘.
아니, 아까 밑에 뛰면 더.
하긴. 근데 오늘 좀 그늘 졌다 그래도. 그치?
어디가 그늘 어디냐?
이- 이거 다 그늘 아니야?
이게 무슨 그늘이야?
<laughs> 그래?
어디가 그늘이 어디 있어 이게?
아, 이
땡볕, 땡볕.
아, 이거 색깔가 다른 거잖아.
땡볕이야? 아, 미안. 아,
아이씨.
땡볕이요, 형, 땡볕.
그늘이 어디 있어?
바람은 좀 있는데.
그러니까 그늘은 이게 그늘이지.
아, 나 시- 너무 시원하길래.
아,
아, 미안해. 아.
이래저래 돈을 벌다 보니까는 다 만나긴 만나네. 다 만. 김밥 그만 드세요, 형님. 목이 많이 드세요. 네 둘째, 네 둘째 지금. 못 뛰는 거 아니야 또?
안 뛰려고 그러는 거지, 안 뛰려고.
저희가 아까 초반에 골을 좀 편하게.
현영이 아까 그 자리.
저, 네, 저희도 안 들어갔으면
저 새끼 저기서도 저렇게
좀 재미없다. <laughs> 재미없었어. 뛰고 싶은데.
뭐 진섭이 형이야?
잘 뛰시는데 한 게임 뛰고 힘들어 하셔서 그렇지.
배 아파요, 배.
어, 뜨거운 거
현수 형은 안 한 거야, 아직?
어, 현수 형 넘어왔어.
들어간 거야?
야, 승호 형.
아, 일본도 연휴래요. 아, 그래? 네, 삼, 사, 오가 쉬는 날이에요.
아, 이거 샀어, 이거.
아, 어버이날, 예, 어버이날
그래. 아, 나 저기, 아, 내가 많이 줬어요. 이거 하부 주소가 아니면 쉽잖아.
어, 어머니. 비슷하네? 우리나라랑.
그리고 뭐 신혼부부
그렇다고 씨발 형을 뺏으니까 그렇게 축구하고.
아, 진짜.
파스도
어, 그건 맞지.
네, 근데 중국 애들 또 신혼날 뭐래요?
아,
첫날 이 일날 갔어요.
가장 거 뻔히 알면서 말이야.
첫날 갔는데, 예,
삼, 사, 오가 쉬운 거야?
하자는 거 아는데, 어?
첫날 갔는데 노래부일이 뭐 도청나고 막
알면서 좀 짤 때는, 어? 모기가 들어오게 되는
아, 오사카? 오사카 갔네?
네, 오사카 갔다 왔는데 도청물이 간대요.
그럼 나 떼다 나가라. 어?
지민아 반대 봐 반대.
좀 있네? 그래. 어, 사람 많나 보다. 이러면서 다음날 또
예. 삼이 형 세우고 형님.
야, 맞아요, 아니네.
어디 어디 갔어? 그러면? 교토 이런 데 갔어?
형님이 아빠 치니까.
아니, 그냥 저희 오사카요.
오사카에서만 찍었어?
네.
그, 거기 갔다 왔어? 유니버셜?
아니요, 거기
나 거기 못 가봤어.
우리 아버지는
가려고 했는데 애들 다 그거 타는 거 안 좋아한다고.
예.
아, 거기 그리고 사람 존나 많아, 진짜.
항상 무조건 스무 퍼센트로 완타 주잖아.
엄청 기다려야 된다 하더라고요. 갈 거면 아예 거기 패스권 끊으라고.
맞아, 맞아. 그것도 그리고 존나 비싸.
시간, 시간 아깝다고.
나이스 나이스.
팔만 원인가 구만 원인가 한대. 비싸.
아, 나도 거기만 못 가봤어. 그래서 원래 저번에 가려고 막 다 예약했었는데.
중국, 중국 애들이 한국 가서 롯데, 롯데월드 오면 그 십만 원짜리 패스권 그거 태극 들고 다니고
아, 빨간
근데 그거는 무조건 바로, 바로 들어가.
중국 애들이 줄 서 있잖아요. 그러면 그 패스권 이렇게 보여주면
줄러?
태경이 있어?
그게 십만 원이야?
태경이 안 오지?
아, 저 화장실 갔다 오는
그거는 한 진짜
아니 아니 화장실 갔다 왔어.
계속 타야겠는데?
근데 중국 애들 어차피 시간이 금이잖아요.
천천히.
걔네 어차피 놀러 오는 애들. 그렇죠. 어차피 걔네도 비행기 타고 와야
뭐야, 이게.
아, 저 하다 저거. 씨.
어차피 놀 거 뭐 한 번 걔네도 우리랑 비슷한 마인드겠지. 한 번 쓰고 그냥 딱
내가 오늘 저기 그 송병호는 내가 오늘 저 풀타임 시킬 거야.
한국은 갑자기 그 여행
송병호는. 왜냐면 송병호는 오늘 이후로 삼 개월 동안 이제 차고프도 못 차니까 거기에 대한 배려야.
는 이번에 갈 거라고.
오늘 마음껏 뛰다 가라고 내가 하는 거야.
얼- 얼마 있었어?
그러니까는 혹시 이거는 어, 배려야.
배려 맞아?
그러니까 이거는 혹시 어, 회원들이 좀 양해해줘. 네네.
저희
예, 알겠습니다.
어, 네, 죄송합니다.
그 태경아, 너는 형이 세웠는데
삼 일
예쁘다 이거.
영준이가 너 저기 버려버리고 지가 들어갔어.
네.
너는 여기로 다시 올라갔어.
삼 일이면 괜찮네?
두 번
여기 위로 있어 너.
삼 일에
억울해?
아니요.
태경아, 억울하면
아니 아니에요.
괜찮다,
에어비앤비에서
동선이 여기 있어 없어? 없지?
어, 잡았다. 그냥 홀대
태경아, 됐지?
아, 미안한데 잠깐만 좀 네, 지금 가려가지고.
아, 딱이었는데
네.
됐지?
삼 일까지 괜찮다.
왜 동선이 오면 또, 야, 동선아, 내가 너 여기 넣었는데 태경이가 너 저기
나쁘지 않더라고. 뭐 하나
거기가 원래 그거 아니야?
집어넣었어.
저기 있어요, 저기.
오사카 때 가기
동선이 여기 있구나. 야, 동선아, 너 그러면은
동생이 빼주세요, 빼주세요, 빼주세요.
술러 너 괜찮아 진짜?
인사한 막.
교토 막 이런 데도 막 가라고 하긴 했는데
사회복지사 가지 안 갔어야 돼. 그때 가서 니 그런 거 아니야.
태경아, 여기 게임 깰 때 그 저기 업어주고 하지 마라.
나 일본 갔다 온 것도 좋아. 나 일본 좋아. 홍콩 이런 데.
잡고 그러지 마라.
아, 제기 찰 때는 잡은 거죠.
어?
아.
어?
제가 어제 잡은 적 봤어요. 가방을 했을 때. 제기 차니까 잡은 거죠.
괜찮네. 어.
깔끔했어요. 리모, 리모델링 다 화장실도.
어.
어, 이 정도면 괜찮네.
아니, 온천 안 갔어요.
야, 형민아.
진짜
소영은 항상 얘기하잖아.
목욕탕 갔어요.
확실히 있게 그냥
괜찮아.
아, 하긴 맞아.
막 가.
야, 나 여자친구랑
전체적으로 주력으로 뭐 그게 그거야.
여자친구랑 갔으면 뭐 많은 게 달라.
어? 내가 볼 때는 제일 우리 문제가 공이 이렇게 오면 발을 대면 돼.
그 우유 수업? 애들 그거 보러 가더라고. 여자애들이 나와서 막 거기 그냥 쇼를 보는 거야.
발을 안 대. 어? 그리고 상대방 발 먼저 와. 어? 그게 끝이야.
한 명씩 나와서 춤을 추는 거야.
그리고
한 번 제끼려고 하지 마, 원찬이 형.
네, 전부 다 나와가지고
듣고 있어? 한 번 제끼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있으면 줘요.
다섯 명이 나와.
어, 어제도 마찬가지고.
그게 일 인당 삼천 원?
오, 두 시간이야?
두 시간당. 에이브이 그 찍은 그 나중에 찍은 걔는
어이씨.
아, 그래?
노이미지예요. 그러니까 거기 막 출연자 이미지가 있거든. 근데 노이미지 다섯 번째 이름 노이미지.
아, 누군지 보면 알아?
그 어, 엉도 같은 느낌이에요.
아까 플러스 아까 일찍 왔다니까요. 아, 진짜 장수한 씨가 가깝네 우리 집에서.
실로 와. 잠깐만 따라가지. 나 화장실 잠깐만 갔다. 딱.
여기 빠져나가면 여기잖아요.
유명하더라고요. 그게 초밥집인데 유명하다 그래서 갔어요. 그
아, 커피가 왜 이래 이거?
그 백 퍼센트 있고 팔십 퍼센트짜리 있고
비싼 거 같은데?
먹는데 그 미슐랭 원스타 받은 메뉴 네 개가 있어.
그러니까 비싼 커피 같아. 입맛이 안 맞아.
청어소바 그게 청어소바.
하는 거야?
아, 제육이에요.
한약 같아 한약.
하는 건가 본데?
그냥 그냥 소바
비싼 거잖아요. 맛이 없어. 달달해야 되는데.
일반 소바
달달해야 되는데 한약 같아.
생선이 너무 달더라고.
여기는 저기 뭐야 길거리 커피에서 달달하고 맛있는 커피 믹스가 최고야.
커피
아이스 할 때는 얼음 넣고.
그냥 소바가 삼십, 삼십
야, 가린다.
거기 갔다 왔어. 한 박스 백화점 안에 있는.
고기 먹고 김치라면이랑 라멘이랑
어우, 나도 지겹더라. 술이 술 안 취고.
음, 라면.
아니, 계속 먹은 게 아니라.
초밥집.
초밥도 고기, 손돌이 있는 고기 초밥집.
야, 형순아, 형 머리 정신이
네.
어, 고기
거기 거기 가갖고 십오만 원씩 왔어요.
너 맛있잖아.
네, 일부러 정했어요. 야, 우린 여기 가서 무조건 만 오천 원에 못 쓰고.
야, 카메라 가린다.
진짜 맛있어.
어, 근데 진짜 네.
한국에서 먹는 초밥보다 훨씬 맛있어.
장어초밥이 진짜 너무
아, 동선아, 너 여기 있었는데
자, 가자.
어, 크기가 엄청
재경이가.
슛! 형 헷갈리셨구나. 형 형주 술 많이 드셨나 본데? 원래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바꾸고 어디 갔어? 예? 이게 바꾸고 그래도 바꾼 거야 더.
거의 근데 하루에 한 번 근데 두 번째 날 가고 다음 날 그 거기 항구 성타마리아 뭐 그 배 같은 거 타는 거 있잖아.
없어야지 너 없어야지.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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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에?
레고랜드랑 어, 그 배 타고 배 탔다가 이렇게 배 이렇게 갑판 이렇게 딱 올라갔는데 선글라스가 이렇게 떨어졌어.
아, 여기 빠졌어? 아, 진짜?
끝났어?
이거 끄는 거 어떻게 끄는 거야?
이십오 분씩이야?
한 다음에?
빨간 거 누르면
버튼 누르는 거 아니야?
어떤 거?
하얀 건가 뭐 누르라 그랬더니
빨간 거 누르면 꺼지는 거 아니야?
스탑?
빨간 거 없죠. 뭐가 있어, 거기 누르는 거.
아.